판을 내기 위해서 이제 옛날에는 이제 그러니까는 그걸 갖다가 LCD 뭐라고 그랬죠?
네.
우리가 그러니까 판, 우리가 LP 판이었고 이제 요즘은 이제 다 CD로 나오잖아요.
컴팩, LP 판. 네, 네. CD죠. 네.
근데 이제 그 수록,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 곡을 수록할 때 또 에피소드도 있었습니까?
어,
그런 뭐, 난 그건 저 이해를 제가 잘 못해서 혹시 태민 씨의
어, 특별한 에피소드가
음,
있는 건 아니지만 제 노래 중에 아줌마 시대라는 노래가 있었어요.
음. 그거 재밌는데요. 그거 히트 치겠는데요.
네, 예.
그 제목 자체가.
굉장히 재밌죠.
아, 지금은,
예. 어제도 오늘도 날 따라다니는 아줌마 아줌마 어이 아줌마 아줌마 뭐 이런 노래가 있어요.
어, 아줌마, 아줌마,
<laughs> 아, 전국에서 아줌마들한테 또 항의를 받아가지고요.
네.
그래가지고 또 그거 접었잖아요.
어.
그랬더니
아니, 왜 그거 좀 왜 방송 심의 안 나요? 지금 날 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 시민은 났죠.
심의 났어요? 그거 해야죠.
예. 아, 근데 이제 정작
아니, 날 따라오는 아줌마. 참, 네.
아줌마들은 자기들이 아줌마로 불리우기를 싫어해요.
음, 그럼 뭐라고 해야 돼?
아줌마라는 거를.
여사님?
아, 이제 아주머니가 존칭인데.
아주머니?
예.
아, 근데 노래 제목인데 어때?
<laughs>
아줌마 편하던데.
어?
<laughs> 제일.
편하잖아, 아줌마가요. 나도 아주머니 하면은 더 나이 들어 보이신다고
음.
맞습니다. 예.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던데.
저도 들을 때 아주머니, 아줌마가 제일.
응?
그리고 이제 그 제 노래 중에 데뷔곡이 있어요.
음, 음,
무조건이라는 노래인데요.
그것도 좋다, 제목도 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건 제가 좋다라고 얘기 안 할 수가 없는 게 후배 가수 박상철이가 불렀던 무조건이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어, 음, 음, 네.
그거 아닙니다.
어,
태민의 무조건은 노래방 전국 어디든지 반주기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저 살짝 조금 한 소절만이라도.
언제 내가 당신 사랑하면서 조건이 있었습니까? 그리고 하이라이트가 목숨을 걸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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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신을 위해서 목숨을 걸었다는 그 하이라이트 곡이 있는데요. 그런 이제 그 가사 내용 부분이 너무 좋아서 제가 알기로는 많이 알아요, 이 노래를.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30년 된 노래잖아요.
네.
근데 이 묵혀졌던 노래가 최근에서야.
어. 최근에 뭐 막 지금 요즘 뜨는 노래들 좀 많아요.
네, 네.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요즘 그냥 뒤늦게들 그냥 성공하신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이제 김영희 씨, 그러니까 연기자로서 분명히 그러니까 뭐 너무 겸손하시면 안 돼요.
네.
이제는 제 유튜브에 나오셔가지고서 지금 있잖아 방송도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예능 프로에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도 지금 한 두 분 정도가 계세요.
네.
제가 누구라고 이제 얘기하면 또 나한테 항의 될까 무서운데 실제로 그분들이 방송 나가서 절 갖다가 또 그분들이 날 이끌어줘요.
음.
그러니까 선배가 후배를 이끌어주고 후배가 선배를 이끌어주는 그런 이제 방송이 전 되기 위해서 이렇게 두 분을 모셨어요. 하여튼간에.
너무 겸손하시고
아, 그래요?
너무 겸손해 지금요.
나도 평소에는 스타디오 아니면 저도 굉장히 말도 없고 겸손하려고 합니다.
예.
근데 나까지 겸손하면 큰일 날 것 같아서 제가 좀
아니, 선배님, 저 솔직하게
아니야, 아니야.
<laughs>
말씀을 드리는 건데 겸손하게 보이나 봐요.
아니, 그 너무 그러니까는 너무 겸손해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이제는. 왜냐면 이제 예능도 이제 막 그냥 이제 이 프로가 이제 대박이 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한지일도 주가가 올라가고 김영희 씨도 이제 주가가 올라가서 방송국에서 아 우리 저 예능 프로에 한번 나와주세요 뭐 이러고. 요즘 관광 프로가 좀 많습니까? 지금 있잖아 이렇게 애 세 자매 키우면서도 열심히 사는 주부님들 이렇게 있잖아 또 방송에도 이렇게 모시고 하는 관광 프로가 있으니까는 기대하셔도 돼요.
네.
제가 선배님 말씀 중에 죄송한데 이게 하나 빠진 것 같아요.
네.
제가 며칠 전에 제 기사가 하나 났어요.
No.
포털뉴스에.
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재석부터 노철수, 태민까지 흑역사에서부터 백역사까지 일대기가 아니고 그 과정, 삶의 과정을 딱 그 다룬 기사가 하나 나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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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기사가 특대화가 돼가지고 지상파 3사에서 3사 중에 2개사에서 토크 프로에 지금 제안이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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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제가 선배님 이 프로에 식샤나 하셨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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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프로에 뚜껑을 먼저 열어버렸습니다, 지금.
아, 박수, 박수, 박수,
선배님 축하드립니다.
정말입니다.
박수, 박수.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thank you. 대박 납니다, 이제 우리 이제. 아, 시청자 여러분, 식사하셨나요? 예, 이렇게 참 귀중한 두 분을 지금 내가 모시고서 이렇게 지금 얘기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우리 태민 씨는 이제니까는 이제 그 또 좀 짧은 그러니까는 위기도 있었고 이제 또 이렇게 엔터테인먼트를 하려고 그러면은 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위기 상황이 있잖아요.
네,
그걸 갖다가 또 극복해 나가시고 또 저렇게 또 좋은 가수분들도 이제 그러니까는 이렇게 이제 픽업해 가지고서 이제 기르려고 이제 이렇게 이제 열심히 뛰시는 게, 근데 그게 원동력이 사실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맞습니다. 네, 네, 네. 기획자의 덕은 오롯이 소속 가수들의 명망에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제 소속은 아니지만 임영웅, 박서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방가희 이런 친구들이 보필이 돼야만 그 기획사는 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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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절대 그렇지 않으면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아마 전해 내려오는 철칙이고 제 경험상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음, 음,
이 프로가 뜨려면 우리 출연자들이
네.
네.
우리 또 선배님 의향에 이렇게 맞춰드리고 크로스 이 토크가 잘 성공적으로 이루어져야만이 뜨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듯이 소속사 가수들이 기획자한테 그 호응이 좋아야 되고 기획자는 소속사 가수들한테 충분히 베풀고 그럼으로써 이제 그 대박도 이루어지고 그러는 거죠.
영희 씨, 노래할 줄 몰라요?
네.
노래 좀 해요? 노래하면은 아니 내가 노래 시키려고 하는 거 아니라니까는 노래 좀 할 줄 알면은 우리 태민 씨네 소속사 가가지고서 노래로도 한번 또 한번
왜 갑자기 노래를? 네네. 응. 아니, 저 노래를 합니다.
근데 노래도 굉장히 겸손하게 할 것 같아요.
노래 좀 그러면 안 돼야.
<laughs>
아니 내가 지금 얼마 내가 지금 방송 이거 하면서 주책 부린 줄 알아요? 나 엄청 주책 부리고 있어요 지금.
농담이고 이제 노래 보면 잘하실 것 같아요. 예.
나는 음치라서 내가 있잖아 태민 씨한테 부탁을 못해. 나를 갖다가 내가 노래만 좀 할 줄 알면 나도 좀 방방 떴을 텐데.
음. 선배님 잘하실 것 같은데?
난 음치 중에 음치. 내 친구 가수 저 장미야, 얘가 이제 나보고 야 너는 제발 저 노래만 배워라. 그러면 너 먹고 산다. 그랬는데 노래를 안 배웠어요.
음.
젊었으면은 내가 배웠겠지. 지금은 후회가 돼. 영화배우 안 하고 영화배우 하면서 노래 배웠으면은 지금쯤 이렇게 고생하지 않았잖아. 근데 지금 MC로 떠가지고서 지금 내가 지금 시청률이 지금
아이. <laughs> 그러니까.
선배님 노래 안 하시기 잘하셨습니다.
예. <laughs> 내가 라이벌 될까봐.
예. 지금 노래하고 있는 아니야 그게 아니 노래하고 있는 가수들도 지금 트롯 시대가 되기 전에는 아까 말씀드렸죠.
어? 어. 음. 음.
정말 배고픔이었고 정말 천시받는 그리고 환영받지 못하는 그런 축에 끼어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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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에서야 이제 트롯이 정말 전성 시대가 돼서 활성화가 돼서 그러는 거죠.
음. 음.
정말 고생 많이 하는 가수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덧붙이고 싶은 것은 아까 그 미스트롯 말씀하셨잖아요, 선배님.
음. 네.
미스트롯이 저도 프로를 즐겨보고 야, 이 후배 가수들이 정말 대단하다라는 느꼈는데 정작 거기 나오는 가수들은 자기 노래는 못 떠요.
네. 음. 음. 없고. 없어.
음.
이미 불렀던 타 가수들의 노래를 커버해가지고 그 노래를 띄운단 말이죠.
네, 떴잖아요.
이 사랑할 나이처럼 사랑할 나이가 태민 노래인데 이 노래를 임영웅이 박서진이가 불러서 자기들이 띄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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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 어.
정작 자기들 노래는 죄송합니다.
아니야.
자기들 노래는 지금 밑에 쳐져 있어요.
어, 그거. 네.
아주 기현상이 일어났고
음.
네.
또 한 가지 제가 핵심은 뭐냐면 미스트롯뿐만이 아니고 여타 트롯 오디션 프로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심사를 봐서 등위를 가리는 그런 프로가 많은데 제가 굉장히 기분 나쁘게 하나 본 적이 있어요.
네. 네. 어,
자, 트롯 심사위원은 트롯 심사위원이라면 트롯에 일가견이 있든지 아니면 트롯에 조예가 깊은 사람이 보는 게 상식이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런데 우리 저 코미디언 개그맨 하시는 분들한테 대단히 죄송합니다.
음,
심사위원이 가수에게, 프로 가수에게 개그 하시는 분이 가요 심사를 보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음, 음, 음.
이건 저는 큰 어불성설이라고 보고요.
아니, 그건 뭐죠? 이쪽 지금 저도 지금 시니어 모델장 한번 해보고 싶은데 별의별 사람들이 다 심사위원하고 하기 때문에 저는 안 하고 있어요, 심사위원을.
아,
네.
우리 저기 태민 씨는 지금 그건 가수분들 중에서 롤 모델이 때문에 어느 분이 롤 모델이에요?
저는 단연코 남진 선배님이라고 봐요.
아, 남진 선배.
예.
인간성 좋고, 음, 음,
나훈아 선배님도 계시지만 두 분이서 대비가 돼요. 나훈아 선배님은 1년에 한 번씩 뵙는 특별한 가수, 스페셜이고요.
네, 스페셜 가수고, 네, 음,
대단히 존경합니다. 남진 노래보다도 저는 나훈아 노래를 곧잘 해요.
음,
나훈아 선배님의 노래를 많이 합니다. 또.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진 선배님을 왜 존경하고 그러냐면 남진 선배님은 그야말로 글자 그대로 대중가수예요.
음, 음,
어느 곳에서든 갑니다.
음,
어느 날 칠순잔치에 가면 제 앞에 노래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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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팔순잔치에 가도 노래하고 아파트 모델하우스 가도 제 앞에 노래합니다.
음, 음,
<laughs> 나훈아 선배님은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남진 선배님은 그야말로 대중가수다.
음,
대중가요를 하는 사람은 대중 속에 묻혀야 된다는 그런 철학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도 그런 개념으로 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점에 있어서 남진 선배님을 롤모델로 존경합니다.
음, 음. 아, 저도 남진 선배님하고는 좀 가끔 카톡도 하고 그래요. 근데 최근에 이제 남진 선배님이 있잖아, 그 약간 치매 걸린 아내에게 부르는 노래를 갖다가 지금 했는데 지금 아직까지 그 음원이 아직 안 나왔어요.
네네네. 음.
저는 지금 받아서 지금 근데 제 공개 안 해요. 왜냐면 지금 음원이 나온 다음에 공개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공개를 안 하는데 정말 노래가 눈물 나고 좋아요.
네네네.
또 우리 태민 씨는 이제 그러니까 이제 장르가 이제 우리가 트로트가 이제 장르가 이제 조금 이제 파괴가 됐잖아요.
네네네.
그러면서 이제 같이 그 콜라보를 갖다가 같이 하고 싶은 저 후배 가수가 있다면 누굴 갖다 꼽고 싶어요?
제 아들하고 하고 싶어요.
아들이요?
제 아들이 또 잘 나가는 아이돌 발라드 가수입니다.
어.
어, 누구,
아,
628이라고 628이라고 유명하는데 그 3인조 발라드 그룹인데요.
어, 어,
센터에 중앙에 있는 그 이민이라는, 저는 태민인데 원래 제가 이가잖아요.
이민, 어, 예, 어,
이씨잖아요. 그래서 이민이라고 하는 가수가 있는데 아, 노래 이제 들어보시면, 찾아서 한번 들어보십시오.
오, 어, 어.
들어보시면 너무너무 탑입니다.
그러면 또 2세까지 또 있자 이제 가수가 또 나오네.
아, 저는 아들은 신경 안 씁니다.
어,
왜냐하면 우리 소속 가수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아, 거기 뭐.
오.
오직 소속 가수한테만 <laughs> 신경을 씁니다.
<laughs> 너무 의리 없다. 자기 아들을 갖다가 있잖아.
<laughs>
신경 써줘야지.
우리 아들 녀석도 요즘 아주 그 아이돌에서 트롯 가수로 변신을 많이 하길래
음, 음, 음,
주위에서 그래요. 아, 당신 아들 그 노래 잘하는데 트롯으로 바뀌어서 좀 스타 한번 만들어봐라.
음, 음, 음,
그런데 저는 그거 싫어요.
음.
음,
그리고 아들 녀석도 싫어해요.
음.
나는 오직 발라드다.
발라드만. 아, 발라드도 이제 옛날에 그러니까 저도 잠깐 이제 한 20년 전인가 제가 이제 미국 들어가기 직전인가 근데 장혜진이라는 이제 발라드 가수가 있었어요.
있죠. 네, 네,
네네, 있습니다.
굉장히 노래가 귀엽고 참 쟤도
네,
미인이시고.
예, 걔를 제가 잘 알지만은 지금은 시집 가서 잘 살고 있겠죠? 소식은 없어요. 근데 그런 그 발라드 가수로서는 걔도 좀 굉장히 떴던 애인데 뭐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없어졌어 또.
네.
우리 저기 태민 씨 아들 저기 이민 씨 우리 발라드 가수로서 자 한번 대한민국에 또 한번 또 왕창 한번 또 이렇게 붐을 좀 일으켜 주길 대단히 네.
네. 발라드 가수하고 트롯 가수하고 콜라보, 그게 맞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고 싶어요. <laughs>
어. 그럼 뭐 우리 태민 씨는 이제 앞으로도 뭐 계속 이제 그 약간 트로트 노래를 갖다 계속 하고 싶은데 다른 장르의 노래는 해보고 싶은 생각은 없고요.
네, 없습니다.
그냥 트로트로만.
네, 네네.
어, 뭐 트로트는 뭐 영원한 우리나라의 국민 가요니까는요.
아, 그러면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충분히 하여튼 이제 저도 이제 저 이제 조금 더 뭐 아까도 얘기하셨지만 뭐 공중파 방송에서 이렇게 뭐 좀 나오라고 하는데 제 프로에 나오셨다고. 근데 앞으로 공중파 방송 나가신 다음에 저를 너무 무시하지 마세요.
그럴 일은 없고요.
네.
아마 며칠 후면 아마 그게 성사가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저는 오늘 미리 선배님 프로에 나와서 짧게나마 제 마음속에 있는 걸 이렇게 좀 털어놓고 풀어놓으니까 너무 기분 좋고요.
네. 음. 음.
뭐 공중파가 뭐 필요 있습니까? 제가 좋은 곳에 와야 그 자리가 좋은 자리죠.
그러니까 내가 편안한 사람이라서 출연료도 승낙해 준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하여튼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하여튼 우리 김영희 씨하고 우리 또 태민 씨, 시청자 여러분께 한마디씩 저기 좀 마지막 마무리 인사말 좀 해주실래요? 우선 먼저 우리 김영희 씨가 좀 먼저 하나 해주시고,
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코로나 시대에 많이 힘드시죠? 조금 더 용기 내시고 이제 밝은 좀 꿈이 있으실 거예요. 각자 가지신 꿈들이 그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태민 씨 좀 듣게요.
네. 국민 여러분, <laughs> 트로트를 살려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아, 트로트 정말 트로트는 우리 음식에 있어서 된장찌개와 똑같습니다. 우리 정서에 맞는 우리 음식 된장찌개 사랑하듯이 우리 트로트 영원무궁하게 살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이제 다 같이 세 명이서 저 가운데 카메라를 보고서 이제 우리 마지막으로 이제 인사하죠.
네.
자, 시청자 여러분, 한지일의 식사를 하셨나요? 많은 많은 구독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영희, 그다음에 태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OBS.